지난 시간 아이언
언니 이거 챔피언.
챔피언 이거 뭐냐고?
여성분과 듀오를 한
레오나?
레오나.
소나씨.
아, 잠깐만. 너 롤 얼마나 했다고?
세 달이요?
너무 재밌는 시간을 가져 다른 여성분과도 듀오를 진행하게 되는데.
근데 재밌다. 여자애들이랑 듀오하니까 재밌네, 맞지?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저 소나 언니 진짜 팬이에요.
응. 아이, 고마워요, 고마워요.
<laughs> 네.
근데 왜 아이언이에요?
전 시즌 브론즈 3으로 마무리했거든요.
네.
근데 요번 시즌 시작하면서 아이언 1 배치 받았는데 매 판마다 던지는 사람 만나가지고 잡혔어요.
네. 네.
다리 잡혔어요.
아, 진짜 찐 아이언이다. 찐 브론즈 아이언 특. 저는 원래 여기 실력이 아니에요. 애들이 발목을 잡았어요. 찐입니다. 예, 왜냐? 이게 제 단골 멘트거든요.
나 지금 너무 긴장했어. 지금 심장 떨려.
아, 근데 그러면 너 서포터 주로 어떤 거 해?
심장. 갈리오예요.
어?
제 이래봬도 아이언에서 갈리오 장인이란 소리 조금 듣거든요.
잠깐만.
<laughs>
200판 아이언 갈리오 장인과 듀오. 아, 잠깐만, 줄여서 아갈장인. <laughs>
일단 갈리오 선픽할게요.
오케이. 팩이 좋고.
저 언니 원하는 거 들어드릴 수 있는데 탈진 들까요? 점화 들까요?
너가 들고 싶은 거 들어. 난 괜찮아.
저는 과감하게 점화 갈게요.
아, 근데 보통은 상대를 막으면서 들진 않아?
아, 그렇죠. 보통은 그런데 소나 언니가 옆에 있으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또 벌써 든든하긴 해. 우리 둘 다.
괜찮아. 노틸러스도 지금 점화야.
잠깐만, 근데 갈리오가 왜 유성을 들었어?
나쁘지 않아.
서포트 갈리오 아니야?
아이고, 룬을 안 바꿨어요.
아, 근데 갈리오 유성이 뭐 Q를 잘 맞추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.
해보긴 했는데 유성 갈리오를 해보긴 했거든요, 제가.
어어. 근데 나 뭐 하나 물어봐도 돼?
<laughs> 네.
유성 갈리오를 어디서 해봤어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미드에서 해봤어요.
<laughs>
아이,
아, 씨.
이게 좀 앞에 거 건드는 거 싫어하더라고요, 원딜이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나이스. 아이고, 딜을 내가 먹어버렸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유성 갈리오니까 먹어도 돼.
나이스.
내가 밀어냈어.
나이스. W 너무 좋았다.
어때? 어때?
와, 와, 원딜 멋있다.
나 방금 멋있었어? 내 여자 지키기?
와, 너무 멋있었어요. 장난 아니었다. 오, 판테온 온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상대 잘한다. 뭐지? 너 MMR이 좀 높나?
그래서 내가 맨날 지나? <laughs>
그니까 방금 태어난 한 살이야 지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인장질까지 하네? 우리도 인장질 한번 해줄까?
저 인장 쓸 줄 몰라요. <laughs>
T 눌러봐.
이?
T. 어, 이거야.
아, 우와. 아, 이게 되는구나.
나이스. 와. <laughs>
앞으로 적들한테 자주 날려주라고 티.
아 그럼요.
오케이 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 아.
안돼. 아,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.
진짜 짜증난다.
아, 뭐야 뭐야. 아, 왜요? 4대1이 4대2야?
아.
아, 까비. 아, 근데 top이 지금 고속도로야.
와 뭐야. 다 혼자 미네?
오, 우리가 지금 고통을 받는 이유가 있었어. 대각선의 법칙으로.
근데 이 와중에도 우리가 지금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럼 아니, 우리 지금 CS를 봐. 70대 100이야. 참고로 우리가 100이야.
와.
지금 우리 클래스 보여주고 있는 거야.
언니 브론즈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?
아갈장인과 부직장인. 야, 근데 부직장인도
느낌이 어감이 쪼끔 <laughs>
약간 뿌직 같아서 좀 그렇긴 해. <laughs> 좀 똥 싸는 소리 같아서 좀 그렇긴 해.
아 탈론 살리려고 궁 써 버렸네. 나이스.
우니 그거 따봉 티.
오. 인정, 인정. 나이스.
이거지?
아 인장을 이렇게 쓰는 거구나. 이제 배웠어요.
티.
나이스. GG.
승리.
아 그러고 보니 언니는 4 연승이네요. 와 멋있다.
아, 잠깐만, 나 승급했어!
어 진짜요?
어! 어머!
실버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왜 그런 희망을 줘 갑자기. 왜 내가 모의고사 8등급에서 6등급으로 올라서 엄마 칭찬 기대하고 있는데 엄마가 어머 이제 우리 소나 서울대 가니? 이러면 갑자기 기분 확 상하는 거 있지.
<laughs>
갑자기 부담되면서 막 아니 이제 뭐. 근데 딜이 왜 이래? 아, 내가 아니 나 너 BJ인지 몰라가지고 여자 팬이라고 해놨는데 너 몇 시간 했어 방송?
나도 몇 시간 했는 제가 지금 3246 시간 했어요.
여자 BJ 뭐라고?
<laughs>
3000시간을 넘게 했는데 데뷔를 못했다고?
에이 생각보다 제가 평소에 이제 방송하는 게 재미가 그거 <clears throat>
잠깐만. 아이고 세상에.
이번 주 안으로 벰이 달지 않을까. <laughs> 고맙습니다.
데뷔 가자.
<gasps> 아이고 소나님, 소나 언니 너무 고맙습니다.
데뷔 가자.
안녕자님 안녕 안녕.
감사합니다.
유소나님.
지금 이제 거의 3년 다 돼가
부업으로 하는 거야? 본업으로 하는 거야?
본업이죠. 아이 본업 아니면 3년 동안 못하죠. 계속 지속이 안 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오늘 어떻게 좀 지속이 계속 될 것 같아요, 제 본업으로.
잠깐만 운이야.
그래서
근데 언니 궁금한 거 좀 물어봐도 돼? 방송국 대문은 어디 갔어?
네.
이거.
아 네 맞아요. 그거 제가 아직 네 이왕 하는 거 이쁘게 하고 싶은데 막 대충 하고 싶진 않고.
너 직업이라며. 어, 위에 없으면 시청자인 줄 알아. 사람들이 BJ인지 잘 몰라.
아 그래요?
어.
언니 저 방종하고 언니랑 한 거 방송국 고정했어요.
야, 너도 대기하고 있어.
아프리카판의 골목식당 백종원.
이거 3개 첨부해가지고 언니한테 보내. 언니가 임시 배너 하나 만들어줄게.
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언니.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
이거 나 못 참겠어. 옛날에 내가 선배 없어가지고 이렇게 고생했던 거. 이거를 보면 나는 못 견디겠어.
네.
나 때는 선배가 없었거든?
근데 언니는 진짜 너무 방송 자체도 되게 잘하시고 목소리도 너무 좋으셔 가지고.
근데 그럼 뭐해. 휴방을 너무 자주 하는데.
<laughs>
<laughs> 저기 잔소리 하나만 더 해도 돼?
네.
아니야. 여기까지만 할게.
<laughs> 아니요. 말씀하셔도 되는데 진짜로.
일두산 저거 치우면 안 돼?
아 이거 네.
솔직히 언니가 게임 여캠계의 화석이잖아. 시청자들이 재밌잖아? 알아서 얘가 고생하는구나 이러고 라면값 주고 통닭값 주고 알아서 간식값 줘. 그렇게 되는 문화를 만들어야 너가 이게 직업이 될 수 있어.
아 이해했어요. 감사합니다. 맞아요.
그냥 개인적인 취향이니까. 그러니까 뭐 꼭 내 말 안 들어도 돼. 우리는 있네. 롤 입문 아이언. 우리야 너 베비야? 아 신청했어? 야 어디서 쓰는 건데? 복사하고 추천서 작성. 나 이거 안 써본 지 너무 오래됐는데? 잠깐만.
잠시 후.
이 정도면 됐나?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 파트너 BJ 유소나입니다. 롤 빼고는 다 잘하는 것 같아요. 근데 BJ가 롤을 잘해야 되는 거 아니니까요. 방송 잘하고 팬 관리 잘하고 방송국 관리 잘하고 롤 하나 못한다고 자기 실력 좀 모른다고 문제가 될까요? 오히려 그 뻔뻔함의 강점이 돼서 많은 시청자분들께 즐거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이유에서 저 티어 여성 롤 베비가 꼭 나왔으면 좋겠네요.
나잖아.
<laughs> 잠깐만, 이 이모티콘 너무 틀딱 같다고? 끝에 이거 감사합니다. 요즘 애들 뭐 쓰는데. 그럼 바꿔야지. 이걸로. 이건 어때? 레알 크크 써야 된다고? 아, 이거야? 자꾸 그런 감사합니다 다람쥐 쓴다. 나 때는 이게 제일 최신이었어. 이 정도 쓸게. 귀엽잖아. 하, cute하네.
떨어지면 틀딱임 쓴 이모탓.